지난해 승인된 경남항공국가산업단지 이천이십일 년 말 준공을 목표로 보상협의가 절반 정도 진행됐는데요. 항공국가산단이 성공하기 위해 풀어야 할 첫 번째 과제는 높은 분양가와 임대료로 지적됐습니다. 보도에 최세진 기자입니다.
진주시 정촌면과 사천 용현면 백육십사만 제곱미터에 조성 중인 진주사천 항공산업단지. 보상협의가 현재 절반 정도만 진행돼 내년 상반기 착공 예정입니다. 하지만 최근 카이가 미 공군 고등훈련기 교체 사업 수주에 실패하면서 항공산단 분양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항공산단의 조기 정착을 위해서 분양률을 높이는 것이 첫 번째 과제로 지적됐습니다.
입주 유치가 안 되고 분양이 안 되면 상당한 애로를 겪는다. 그런 좀 위기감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범정부 차원에서 전략적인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다.
문제는 항공산단 분양 예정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에 평균 백삼십이만 원으로 높다는 점. 지난 삼월 조사에서 항공업체 입주 수요는 오십 퍼센트에 불과했고 칠십칠 퍼센트가 분양보다는 임대를 희망했습니다. 항공산업은 초기 투자 비용이 크고 중소기업에게는 부담이 크기 때문. 따라서 이 퍼센트에 불과한 임대산업단지를 십오 퍼센트까지 늘리고 현재 삼 점 삼 제곱미터에 사만 원인 임대료도 만 오천 원까지 낮춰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.
그 예산 지원이랄까 국고 지원 또한 그 지자체에서 하고 있는 또 좀 더 지원할 수 있는 이런 방안들이 좀 더 모색이 돼서 좀 더 저렴한 그 공급 가격으로 공급이 될 수 있도록.
제조업 경기 침체로 어려운 시기, 항공국가산단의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분양률을 끌어올리는 지원책이 시급합니다. KBS뉴스 최세진입니다.